변해야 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 보인다. 방어를 준비하자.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난 살아있다. 보고 있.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나는 따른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나는 수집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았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
점수가 모자라. 나는 변화한다. 나와라, 클레빅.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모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듣고 있다. 정수가 흐른다. 정수가 모자라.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물이 모자랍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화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해야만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정수 나와라.
혼종 감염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처치해야지. 빠르게.
광물이 필요합니다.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변화가 정수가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갈. 다크는 그레이스 우리의 보신자, 힘을 보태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는 따른다. 모든 것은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진화 완료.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난 는 변화한다. 나는 따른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모든 것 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기절시킨다.
진화 완료.
자라.
혼종이 느껴집니다.
저들은 먼지다. 우리는 바람이다. 온다. 나는 수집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들이 왜곡됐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나와라, 벌레야. 정수가 많다. 몰바르가 준비됐다. 어서 가라, 클레멘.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그렇다면 손을 써야지.
정수는 내 변화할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그래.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나는 연 정수는 듣고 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의 애완동물이로군. 군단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나는 수집한
자원을 변화시킬 시간이다.
변화가 온다. 정 듣고 있다. 나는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변화가
진화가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듣고 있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변화가 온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정수는 내가
적이 지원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압수 못한다. 그냥 죽인다. 정수는 내가 변화가 온다. 나는 변화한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변화가 온다. 나는 수집.
자원을 변화시킬 시간이다.
정수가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정수 정수가 많다.
적 소환 감지되었습니다.
나는 나는 수집한 변화가 온다. 보고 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정수가 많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변화 온다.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수집한다.
공허 분쇄자 여러 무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바퀴 적을 뜯는다. 죽인다. 보고 있다. 변화가 온다.
형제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적응하지 않는다. 그러니 죽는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수가 많다. 변화가 온다. 모든 것은 변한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정수는 내가. 나는 수집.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